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어, 토요일날 제가 실방을 했죠. 네, 쟁이분 갖고 실방을 했는데요. 그 실방한 아이들 오늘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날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거만 남아있고, 그래서 어, 다 보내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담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백호 있잖아요. 호랑이, 그리고 여기 여인들이 있는데요. 네, 이 아이들은 오늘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아이들을 하고 앞에 보시면 여기에 고미거 있고요. 여기는 언화분 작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 언화분으로 갈게요. 네, 이 아이 언화분 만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요, 팔이 살짝 안 되네요. 팔이 살짝 안 되고 어, 칠 점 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요런 아이들은 요 디자인이에요. 네, 이렇게 살짝 복주머니처럼 된 디자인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아이고야. 네, 이렇게 보시면은 다섯 개거든요. 다섯 개에 오만 원 갈게요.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 다섯 개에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가는데요. 두 번째까지, 세 번째까지 보여드리고 그냥 나머지는 어, 있는 거 주문 들어오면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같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이 아이는 팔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 이 아이는 빨강, 그리고 노란 색깔 두 개, 파랑 두 개, 빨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칼라는 어떤 걸 보고 요, 요거, 요 아이는 흰색과 그라데이션 된 거잖아요. 파란 색깔 두 개, 노란 색깔 두 개, 하나는 빨간 색깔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 번 개당 만원짜리 다섯 개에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높은 겁니다. 이렇게 앞에서는 이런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디자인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이렇게 일자로 올라간, 그냥 원통으로 올라간 그 디자인이에요. 네, 앞에서는 요거, 요 지금은 요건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칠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팔 점 오 나와요. 앞에 거는 칠 점 오 나왔는데 이 아이가 높이가 일 센티미터 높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개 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만원, 다섯 개에 오만 원입니다. 네, 언화분은 이제 주문 들어오면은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기로 하고, 네, 이 아이는요, 고미분입니다. 고미분 요런 아이 지금 신상으로 나온 거예요. 사이즈 보시면은 어, 육 점 오가 나오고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네, 이 아이는 한 개당 팔천 원이에요. 네, 가격 아주 좋습니다. 팔천 원, 다섯 가지 칼라 이렇게 있고요. 오팔 사십, 다섯 개에 사만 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는 제가 왜 두 세트를 찍냐면 요 아이 두 개는 꽃이 요렇습니다.
어, 주황 색깔하고 파란 색깔은 꽃이 똑같아요. 요 꽃 다른 아이가 두 개가 들어가서 제가 요 세트를 이렇게 또 찍는 거예요. 나머지는 꽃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네, 요렇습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 육 점 오에 높이는 십 점 오 나왔나? 네, 높이 십 점 오 나왔습니다. 그리고 육 점 오 이렇게 나왔어요. 가격 해당 팔천 원입니다. 다섯 개 오팔 사십사만 원입니다. 요 세트 위에는 나머지는 꽃이 다 똑같으니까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요번 아이는 요겁니다. 네, 요 아이는요, 그거죠. 얘뜰 겁니다. 얘뜰 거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구 나옵니다. 여기도 또, 여기도 구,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하시면 육만 육천 원이에요. 네, 요 아이는 권희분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 보실게요. 십삼 나오고 높이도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렇게 어, 얘들 거 세 개 하시면 육만 육천 원에 요 아이 이만 사천 원어치 물건은 따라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합의하시면 구만 원이에요. 구만 원인데 요 아이 빼면은 세 개 육만 육천 원에 다섯 개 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요 아이도 얘들 건데요. 요런 아이들 식재하기 정말 좋아요. 입구가 넓고 아주 좋습니다. 만 팔천 원짜리인데요. 십이 나오고 높이 구 점 오 나옵니다. 네, 요 아이 하나 있죠. 요거 하나 있, 있죠. 네, 만 팔천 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만 삼천 원짜리 세 개 있어요. 네, 만 삼천 원짜리 사이즈가 구 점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뭐 팔 점 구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만 삼천 원짜리 하나, 둘, 세 개. 네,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다섯 개를 합의하면은 칠만 오천 원이에요. 칠만 오천 원인데 할인 많이 했습니다. 다섯 개 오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번 아이는요, 꽃담분입니다. 이 아이 꽃담분 구천 원짜리예요. 구천 원짜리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요, 칠 나오고 높이는 육 점 오 나옵니다. 네, 이 아이 복주머니 그 만 이천 원짜리 아니고 그 밑에 단계 구천 원짜리죠. 이 아이를 제가 여기 지금 분홍 색깔이 없습니다. 분홍 색깔이 없고 이렇게 네 가지 칼라만 있습니다. 네 개 하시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두 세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네 개, 여덟 개, 여덟 개 하니까 칠만 이천 원이죠. 칠만 이천 원에 가면서 이 아이 하나를 넣습니다. 이 아이가 얼마짜리? 만 사천 원짜리예요. 십 나오죠. 높이는 칠, 십칠 나옵니다. 이렇게 칠만 이천 원에 만 사천 원짜리 롱분을 하나 넣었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아홉 개에 칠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이제는 그 아델라 한번 몇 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아델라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와, 정말 요거는 목련 같아요. 목련. 여기는 하얀색 목련, 여기는 자색 목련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정말 예쁩니다. 사이즈도 아주 큽니다. 큼지막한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입구 사이즈 보십시오. 입구 사이즈가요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이 나오는 아이인데요. 가격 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가격이 삼십사만 원입니다. 삼십사만 원인데 이 아이를 오늘 첫 그거잖아요. 그래서 삼십사만 원짜리를 삼십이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오늘 가지고 왔으니까 <laughs> 조금 할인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 아델라 이 아이 삼십사만 원짜리를 삼십이만 원에 할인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로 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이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요건데요. 네, 한번 돌려볼게요. 장미가 요렇게 예쁩니다. 장미가 기가 막히게 진짜 생동감이시 요런 아이고요. 바지 색깔은 검정 색깔이고 여기는 이제 장미가 빨간 장미, 여기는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내경 십사 나와요. 높이는요 열여덟, 십팔 센티미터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삼십이만 원입니다. 네, 삼십이만 원. 이 아이 이렇게 볼게요. 삼십이만 원. 저 아이하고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하고 세트로 가면 정말 예쁘겠죠. <laughs> 세트로 가면 아주 그만인 것 같은데요. 이 아이 삼십이만 원. 이 아이도 조금 할인해서 삼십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그겁니다. 백호예요. 와, 한번 보실래요? 너무너무 근사하게 멋있습니다. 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아이예요. 네, 뒤에를 보시니까 뒤에는 설경이네요. 겨울이, 겨울입니다. 겨울. 이렇게 보시니까 겨울이고요. 여기는 또한 또 멋지네요. 먹물로다가 쫙 뿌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 네, 이렇습니다. 백호, 호랑이 왕 하는 이런 느낌 피원인데요. 이렇게 멋집니다. 아델라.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요. 아이고야. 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작은 거 아니에요. 높이 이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도 작은 거 아닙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네, 이렇게 멋져요. 가격 삼십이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 삼십이만 원 그대로 갑니다. 요런 아이들이 저기 그냥 조금만 더 유명해졌다면, 요 아델라가 조금만 더 유명해졌다면 삼십이만 원이 뭡니까? 진짜 몇십만 원 하는 그런 아이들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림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림 이렇게 멋집니다. 호랑이 그림. 네, 삼십이만 원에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아이도 호랑이입니다. 요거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동백 있습니다. 와, 동백꽃도 정말 예뻐요.
이렇게 동백과 호랑이입니다. 여기는 동백과 호랑이인데요. 동백꽃 보십시오. 네, 호랑이입니다. <laughs> 또 여기 호랑이 위에, 호랑이 머리 위에 이렇게 동백꽃 하나가 피어 있고요. 다리를 앞으로 모아 놓은 자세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요 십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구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아, 백호, 백호입니다. 네, 여기까지 호랑이 보여드립니다. 와, 이렇습니다. 옆에는 빨간, 어, 빨간 색깔 장미입니다. 나비 있습니다. 와, 여기는 노란 색깔 장미. 꽃도 기가 막히게 예뻐요. 요렇게 꽃도 예쁩니다. 여기는 분홍 색깔 꽃인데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네, 아주 기가 막히게 멋진 호랑이인데요. 와, 호랑이 눈이 살아 있습니다. 새파랗죠? 무섭습니다. <laughs> 호랑이 눈이 살아있네요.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아요. 십오 나옵니다. 네, 사이즈 좋죠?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 나옵니다. 이 아이도. 네, 이 아이는 어쩐지 크죠? 이 아이 삼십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 이 아이는 호랑이 삼십사만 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는 이제 상민분, 상민분 몇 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요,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높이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네, 연꽃이죠. 요 아이, 요 씨방 있는 거 보니까 연꽃 같아요. 요 아이는요, 무광입니다. 아주 매트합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하나 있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삼만 이천 원이죠. 여기는요, 요 아이는요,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가 이십이 점 오, 여기는요, 십사, 십사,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색상이, 색감이 정말 은은하면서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그러면서 위에 꽃을 위에다 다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여기 앞에 표시하기 위해서 여기다 세 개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얼마? 네, 삼만 오천 원, 이 아이 개당 만 육천 원, 세 개를 하시면요 육만 칠천 원이에요. 육만 칠천 원인데 이 아이를 오만 삼천 원에 드릴 겁니다. 세 개에 오만 삼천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요렇게입니다. 이 아이는요, 요거 보십시오. 여기 기가 막히게 조각을 진짜 멋지게 해주신 거거든요. 바디는, 음, 노란 색깔, 사이즈는 십이 나오고 높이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짜리 여기 두 개 있습니다. 만 육천 원짜리 같은 아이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도 만 육천 원짜리 직사각이고요. 십삼 점 오, 여기는 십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나와요. 네, 요렇게 두 개 있습니다. 만 육천 원짜리가 네 개 있으면 얼마입니까? 육만 사천 원인가? 네, 육만 사천 원입니다. 이 아이를 그냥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네 개에 오만 원 드려볼게요. 네, 자원분입니다. 이 아이 자원분 팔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사 나오고 높이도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예요. 모양새 굉장히 예쁘죠? 여기 나비 있고요. 네, 요렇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팔만 원짜리입니다. 팔만 원짜리 이 아이를 어, 얼마에 드릴까요? 오만 원. <laughs> 팔만 원짜리 오만 원에 드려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수다쟁이로 할 겁니다. 네, 수다쟁이를 했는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십일 나오고 여기도 십일, 높이 십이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 바디 색깔은 하얀 색깔. 요렇게 가격은 한 개당 삼만 원 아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두 개 하시면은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십팔, 네, 오만 팔천 원이죠. 요렇게 두 개에 오만 팔천 원, 두 개에 오만 팔천 원인데요. 이 아이를 사만 원, 사만 원 요렇게 드릴 겁니다. 어떠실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사만 원, 사만 원 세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마-, 여기서 마치고 내일은 또 실방하는 날입니다. 네, 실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